이제 저희도 들어오면서 어, 거의 그 포스트 시즌을 치르는 것 같은 그런 관중 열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자, 오늘 역시 에, 시구 시타도 소녀시대. 오늘 시구는 소녀시대 서현 씨, 그리고 시타는 윤아 씨가 하겠습니다.
지금은 그냥 승부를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네.
형식적으로 던지고 휘둘르지 말고 진짜 오는 공을 한번 칠 수 있는지.
네. 에, 이 윤아 씨는 또 케이비에스 드라마에도 나왔기 때문에 많이 그 중년층에게도 낯이 익은데요.
그렇습니다. 네.
아무튼 뭐 이 국내 최고의 에, 이제 아이돌 그룹이라고 하는데 에, 야구가 인기가 있다는 것이 이제 증명이 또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경기 전에 이 공연이 있었는데 잠실구장을 한번 또 들썩이었어요.
네. <laughs> 네.
네. 그 요즘은 어디서 이렇게 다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이 지도를 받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선수들한테.
자. <laughs> 아주 폼은 제대로입니다.
네.
예. 시구, 시타, 소녀시대 서현, 아, 윤아 씨였습니다.
그러니까 약,
자, 오늘 화창한 날씨 속에 프로야구 이틀째를 에, 맞이하고 있습니다. 아, 지난 시즌 우승팀 기아 타이거스와 아, 두산 베어스의 이 차전 어, 경기입니다. 자, 뭐 앞서서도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기아가 지난 시즌에도 좀 출발이 좋지는 않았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어, 어제 경기도 이제 패하면서 어, 오늘 과연 두 번째 경기에서는